하반기 본격 강화된 과태료 소식, 몰라서 수십만 원 내는 일 없도록 3분 안에 핵심만 전해드리겠습니다. 먼저 현재 전국 집중 단속 중인 5대 반칙 운전입니다. 첫째, 새치기유턴, 범칙금 6만원, 벌점 15점. 둘째, 꼬리물기, CCTV 단속 시 과태료 7만원, 현장 단속 시 4만원. 셋째, 끼어들기, 범칙금 3만원, 벌점 10점. 넷째, 버스 전용차로 위반, 고속도로에서 최대 7만원, 벌점 30점. 다섯째, 비긴급 구급차 위반, 범칙금 7만원 부과됩니다. 이제 내비에도 안 뜨는 AI 드론으로 단속하고 암행순찰차 대폭 투입했습니다. 주요 교차로엔 경찰관이 직접 캠코더로 현장 단속하고 시민 블랙박스 영상도 증거로 활용됩니다. 벌점 40점 이상이면 면허정지, 새치기 유턴 한 번에 15점, 버스 전용차로 한 번에 30점이니 몇 번만 걸려도 면허정지이니 꼭 조심하세요. 그리고 10월부터 고속도로의 장거리 전용차로가 도입됩니다. 3차로는 1차로를, 4차로 이상은 1에서 2차로를 장거리 전용으로 지정합니다. 한번 들어가면 중간에 빠져나올 수 없으니 출발 전 목적지 거리를 확인해서 장거리인지 단거리인지 판단 후 차로를 선택하세요. 틱톡의 마줌마 사칭 계정을 조심하세요. 가짜 계정이 매일 영상을 불법 도용하고 있습니다. 우리나라에서 심각하게 발생하고 있는 교통사고가 있습니다. 바로 구급차 교통사고입니다. 3년간 413건 발생했는데 52%가 교차로에서 일어났습니다. 이제 구급차에 로고젝터가 도입됐습니다. 야간에 도로 바닥에 구급차 접근 중 119 문구를 투사해서 미리 알려줍니다. 도로 바닥에 이런 문구 보이면 즉시 양보하세요. 구급차를 양보하지 않은 차량은 20만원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. 몰라서 과태료 내는 일 없도록 오늘 내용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구독은 화면 2번 터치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